시편 십육 편을 보겠습니다. 아, 시편 십구 편, 시편 십구 편 칠 절부터 십 절까지를 보겠습니다. 시편 십구 편 칠 절부터 십 절까지 음, 찾으신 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아멘. <coughs> 어, 다윗의 신앙은 알면 알수록 참 아, 놀랍고 신기할 정도입니다. 어, 다윗은 구약 시대를 살고 있었지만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는 인정까지 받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 말씀에 대한 다윗의 깊은 사랑을 느낄 수가 있어요. 칠 절을 새 번역으로 보면 주님의 교훈은 완전하여서 사람에게 생기를 북돋우어 주고 이랬어요. 성경은 누구에게나 열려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마음으로 어떻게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가에 따라서 누구에게는 성경이 한없이 졸린 책이 될 수도 있고 누구에게는 생기를 북돋우어 주는 책이 또 될 수도 있어요. 성경은 읽는 사람에 따라서 단지 흥미로운 이야기거리일 수도 있고 삶의 지혜를 가르쳐주는 책일 수도 있지만 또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하는 책일 수도 있어요. 얼마나 깊이 있게 성경을 읽는가에 따라서 이렇게 다릅니다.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에게 성경은 어떤 책일까? 나는 성경을 어떻게 읽고 있나? 다윗에게는 성경이 생기를 북돋우어 주는 책이라는 거예요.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마음이 새로워지고 회복되어지고 다시 살아나는 것을 경험했던 거죠. 그래서 시편 이십삼 편 삼 절에서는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무엇이 다윗의 영혼을 소생시켰을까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다윗은 분명히 구약 시대를 살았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의 기도를 보면, 그의 고백들을 보면 정말 놀라운 말을 합니다. 다윗, 아, 구약 시대에 산 사람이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 있을까? 깜짝깜짝 놀랄 만한 말을 하는데, 예를 들면 시편 오십일 편에 보면 한번 찾아보실래요? 시편 오십일 편. 오십일 편은 아주 유명한 다윗의 회개시죠. 그래서 오십일 편 그 바로 밑에 보면 표제어가 이렇게 나와요. 다윗이 밧세바와 동침한 후 선지자 나단이 그에게 왔을 때. 그러니까 다윗이 죄를 짓고 나단이 가서 그 죄를 지적하고 다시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라고 했을 때 그가 회개하면서 지은 시라는 거예요. 그가 회개하는 내용을 보면 무엇을 두려워하는지를 알 수가 있죠. 근데 십일 절을 보십시오. 시편 오십일 편 십일 절을 보면 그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이게 무슨 뜻일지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무슨 말이죠? 지금까지는 하나님 앞에서 살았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게 좋았던 거예요. 그런데 지금 죄를 지으면서 다윗이 무엇보다 두려워하고 있는 게 하나님 앞에서 쫓겨날까 봐 걱정인 거예요. 그게 제일 걱정인 거예요. 그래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어떻게 그가 하나님 앞에서 사는 게 가능했을까요? 그게 바로 이어지는 후반절이에요. 십일 절 후반절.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이게 정말 놀라운 일 아니에요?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말라는 것은 계속 살았다는 거잖아요. 근데 성령이 없어질까 봐, 어, 생, 성령이 나를 떠나갈까 봐 지금 걱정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다윗이 특별한 이유입니다. 그는 구약 시대를 살았지만 성령 안에서 살았던 거예요. 제가 가끔 설명드리지만 구약에서도 성령이 등장을 가끔 하는데 방문 형태로만 어, 언급이 됩니다. 방문 형태로만. 어떤 미션이 있을 때. 그런데 다윗에게는 이 부분이 특별합니다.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말라고 그는 여기에서 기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는 성령의 임재 안에서 구원의 즐거움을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 구원의 즐거움을 죄를 지면서 놓쳐버린 거죠. 그걸 무엇보다 아쉬워하고 있어요. 그게 십이 절이에요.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그래요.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무슨 뜻이에요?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단순히 그 말씀 안에서 어떤 교훈이나 삶의 지혜만을 깨달았던 게 아니라 말씀하시는 하나님 앞에 있음을 알았고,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과 하나님을 말씀을 통해 만나면서 그분과의 교제 안에서 구원의 즐거움을 누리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그 안에서 영혼이 소생되는 경험을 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다윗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런 역할을 하다 보니까 금보다, 순금보다 더 귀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나에게 성경은 어떤 책인가? 나는 하나님 말씀을 어떻게 읽고 어떻게 묵상하는가? 하나님 말씀에 대하여 많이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말씀 묵상을 통하여 내가 하나님 앞에 있고 하나님과 교제하는가? 이걸 지금 묻는 거예요. 성경의 가장 놀라운 메시지는, 성경의 가장 핵심 메시지는 그 어떤 교훈이나 삶의 지혜가 아니라 바로 이 외침이에요. 바로 이 하나님이 지금 너와 함께 계셔. 지금 이 말씀을 하시는 하나님은 오래전에 말씀하시고 너를 떠나 저 멀리 계시는 분이 아니라 지금 너와 함께 계시고 이 말씀을 통해 지금 너에게 이 말씀을 하고 계셔. 이걸 알게 되면, 이 진리에 눈이 열리게 되면 신앙이 업그레이드 됩니다. 왜냐하면 성경을 그냥 읽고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 아니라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함께 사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시편 십구 편, 아까 우리가 읽었던 맨 마지막 절 십사 절을 보십시오. 거기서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하나님은, 다윗에게 하나님은 예배 때 만나는 분이 아니라 자기의 반석이라는 거예요. 반석이 뭐죠? 하나님 위에 삶의 터전이 놓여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근거로 해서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없으면 무너질 수밖에 없는 인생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나를 구원하신 분 하나님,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현대인의 성경으로 보면 나의 반석이 되시고 나의 구원자가 되시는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내 마음의 생각이 주가 보시기에도 기뻐할 만한 것이 되게 하소서. 알았던 거죠. 내 입의 말과 내 마음의 생각이 하나님 보시기에 기쁨이 되기를 원했던 거예요. 그것이 삶으로 드리는 예배의 핵심이라는 걸 알았던 거예요. 내 입의 말과 내 마음의 생각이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할 만한 것이 되게 해주세요. 그래야 그 말을 하고 그 생각을 하며 살아가는 이 하루가 하나님께 기쁨이 되기 때문이죠. 하나님을 위해 뭔가 대단한 걸 하려고 하기보다 가장 먼저 우리가 할 건 내가 하나님 앞에 산 있구나라는 의식, 그리고 그 하나님과 함께 이 순간순간을 살아가는 그 삶입니다. 그게 가장 중요한 선교예요. 거기서부터 그게 되면 내 오늘 하루의 삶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가 되면 그 선교적인 삶이 확장이 돼서 다른 선교하는 어떤 사역에도 우리가 기쁨으로 동참하게 되는 거예요. 삶이 예배가 되지 않고 삶이 선교가 되지 않으면 다른 것들은 하나님 앞에 의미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이 하루를 어떻게 살아내는가에 초점을 두시기를 바라요. 그 첫 번째 스텝이 내 말이, 내 마음의 생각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기뻐할 만한 것입니까? 이 모든 변화의 시작은 내가 말씀을 어떻게 읽고 말씀을 어떻게 묵상하는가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말씀 묵상을 통해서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있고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깨닫고 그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보통 사람들이 보면 아주 독특할 수밖에 없는 그 독특한 하나님과의 동행의 삶을 연습하십시오. 이건 알아서 되는 게 아니라 그대로 사는 것이 익숙해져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알게 됩니다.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그 자체가 가장 큰 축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축복은 그 어떤 하나님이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연결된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삶 자체가 축복이에요. 그게 시편 일 편이 말하는 복 있는 사람의 핵심입니다. 무엇보다 감사한 것은 다윗이 말하고 있는 바로 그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고, 우리 기도를 아주 아주 기뻐하신다는 것이고, 그리고 오늘도 우리와 함께 동행하고 싶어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분께 동행해 주세요라고 간구해서 겨우겨우 허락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 우리와 동행하고 싶어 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가까이 오신 거고, 그래서 십자가까지 계획하신 것이고, 그래서 지금도 우리의, 우리에게 가까이 오셔서 우리 마음을 두드리시는 겁니다. 내가 신앙생활을 몇 년 했는가는 중요하지 않아요. 지금 하나님이 내 마음을 두드리시고 나와 더 가까이 살고 계시고 싶어 하신다는 것. 왜요? 우리가 하나님의 그렇게 사랑하시는 자녀들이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의 피값으로 사신 자녀들이니까 얼마나 얼마나 귀합니까? 이 하루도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까 불렀던 찬송 삼백칠십 장, 통일찬송 사백오십오 장 일 절 부릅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단 근심 있으랴.